난 이거 시크한 블랙 마음에 들어. 넌 이거 시퍼런 블루 마음에 들어?
서로 얼굴을 보고 통화하던데.
야, 그렇게 급하면 300년 전에 사지 그랬어.
자, 그럼 일단 플레이스토어부터 가봅니다. 왜 이러나?
플레이스토어 가자며. 어. 멀어? 뭐야, 어디 거야?
어.
얼굴 보고 통화하자며. 팔을 좀 멀리 떼보라고.
이렇게. 이렇게.
늘 확인하고픈 해줘도 매일 말해줘도 왜 계속 입술이 말라도 시간 답은 네가 듣고 싶은 말, 그 듣고 싶은 말, 나를 시험하는 말 듣지 않는 건데.